우와, 우리 친구들이 수직 정원에 식물을 심고 있네. 킁킁, 킁킁. 우와, 맑은 공기. 너무너무 상쾌해. 맞아, 맞아.
맞아, 맞아.
우리는 이제 물도 아끼고 전기도 아끼고 음식도 깨끗이 먹고
분리배출도 잘하고
초록색 식물도 잘 키우는 환경지킴이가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해볼까? 첫 번째, 분리배출을 해요.
섞이지 않게. 아, 좋아, 좋아. 잘하네.
두 번째, 종이컵 성에 갇힌 물병을 구해라. 으쌰, 으쌰, 힘내라. 옳지. 우와, 엄청난 파워인데. 자, 이제 퀴즈를 풀어볼까? 우와, 우리 친구들 이제 진짜 환경지킴이가 되었네. 우와, 멋진 수직정원사 선생님들이다. 우리도 이제 할 수 있잖아. 좋아, 좋아. 자, 우리 앞으로도 쭉 잘해낼 수 있지? 약속!
약속!
약속! 우리가 바로 환경지킴이! 환경을 지키는 우리가 멋져요!
환경을 지키는 우리가 멋져요.